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collecting 유튜브 채널 두두입니다. 국내 최초로 collecting 예능 버라이어티를 표방한 노머니 노아트가 어제 첫 방송이 진행이 됐습니다. 23일 날 첫 방송이 진행이 됐는데요. 그래서 오늘 그거를 기념하고자 한번 리뷰를 진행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방송은 전체적으로 어땠는지에 대한 내용과 그 다음에 시장에서의 반응은 어땠는지에 대한 한번 이야기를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시장에서에 대한 반응은 일반 대중들의 시선, 그리고 컬렉터들 안에서의 시선, 이런 것들을 나눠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냥 결론부터 우선 이야기를 드리면요. 저 같은 경우는 현장에 참여를 했습니다. 아마 2회차와 5회차에 제가 이제 출연분이 아마 나갈 건데, 현장에서 봤던 것보다 훨씬 더 방송적으로 재미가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뭐가 더 재밌었냐라고 이야기를 드리면은, 첫 번째는 현장에서는 작가님들의 그런 속마음, 작가님들의 인터뷰를 볼 수 없었는데, 이런 현장감과 그 다음에 작가님의 인터뷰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확실히 전체적인 스토리 풀 내용이 조금 더 구성되어 있는 느낌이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근데 이건 이제 참여했으니까 아는 건데 일반적인 사람이 바라봤을 때는 어땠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그냥 흥미로웠을 수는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그림 방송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일반 대중들이 받아들였을 때 그렇게 쉽게 다가올 수 있는 컨텐츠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 뭐 쇼미더머니 1 방송을 보았을 때만 하더라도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엠넷을 꾸준히 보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힙합을 이렇게 메인 방송에 다룬다라고 하는 그 문화 자체가 그 당시에는 굉장히 익숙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시즌 1 때는 조금 더 날것의 느낌이 굉장히 강했었어요. 그러다가 시즌 2, 3 나가면서 이제 그런 날것의 느낌들이 조금 더 정제되면서 대중성을 많이 띄었던 형태가 있었거든요. 그럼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시즌 1과 쇼미더머니 시즌 1과 이런 노머니 노아트, 뭐 시즌 1이 될지 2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건 시즌 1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을 때는 그 둘을 비교했을 때는 훨씬 더 정제되어 있는 느낌이기는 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채널의 특성도 있을 수 있는데 KBS는 공영방송이잖아요. 그죠? 공영방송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일반 대중들한테 타겟을 맞춰서 만들어지는 방송이다 보니까 좀 덜 자극적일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힙합이었으면 조금 어색했을 수도 있는데 그림에 맞춰지면서 잘 다듬어진 형태로 방송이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그래도 예능이잖아요. 예능적인 재미 요소도 어느 정도 가미가 됐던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시청자들이 가장 재미를 느꼈었던 포인트는 아무래도 두 가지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라이브 페인팅, 실제로 작가님들이 그림을 그리는 걸 일반 사람들이 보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그 라이브 페인팅을 하는 모습을 방송으로 보여줬더라고 하는 것과, 근데 방송 내에서 이제 이사라 작가님이 계신데 그림은 되게 이렇게 귀엽고 하는 여자아이 그림을 이렇게 그리셨는데 라이브 페인팅 때는 막 이렇게 칼로 막 찢는 형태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사라 작가님이 아무래도 이 씬에서 20년 넘게 있는 분이다 보니까 이런 컬렉터뿐만이 아니라 대중들도 어떻게 상대를 하면은 이들이 호기심을 느끼는지에 대한 인지가 잘 되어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사라 작가님의 그러한 퍼포먼스 자체가 사람들로 하여금 흥미 요소가 아니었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아무래도 비딩이겠죠. 저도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요. 친구들한테 이제 제가 기안84 그림을 보유하고 있으니까 그거 얼마 주고 샀어? 뭐 한 200만 원 되니? 뭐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할 때가 있는데, 그러니까 대중분들은 이 그림이라고 하는 가격에 관련해가지고 잘 감이 없으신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싸건 아니면 엄청 비싸건. 근데 그런 거에 있어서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 그 그림 하나에 2천만 원이라고 라는 식의 약간 임팩트? 저도 와이프랑 앉아서 같이 보고 있었는데 와이프도 옥션을 저랑 같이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그림에 2천만 원이 넘는 가격이 비딩으로 올라가는 것 자체에 있어서 굉장히 흥미로워 하더라고요. 그래서 방송 자체를 일반적인 시청자의 입장으로 바라봤을 때는 뭐 나쁘지 않았을 것 같다. 그리고 바로 1편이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2회차에 또 참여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1회차하고 2회차에 또 달라진 포맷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2회차까지 지켜보면은 조금 더 재미 요소를 완벽하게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그렇게 한번 방송적인 평을 이제 한번 해봤다면, 그 다음에 이제 시장에서의 반응을 제가 한번 쭉 기사를 한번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방송 전부터 기사를 좀 찾아봤거든요. 방송 전에 나와 있는 이제 기사의 논조는 뭐 전현무 KBS에서 다시 예능 프로그램을 한다라는 그런 느낌. 그 다음에는 5년 작업해서 완판한 작가 노브라 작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맨 처음에는 방송 전에는 노브라 작가님으로 이렇게 평을 했고, 방송 끝나고 나서는 기사들을 바라봤을 때는 뭐 이사라 작가 2천만 원의 낙찰 뭐 이러한 형태로 이제 기사들이 쭉 나열되어 있는 거를 볼 수 있었고요. 근데 반대로 좀 이거를 좀 아쉬워하는 기사들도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 뭐 시청률이 0.8% 약간 저조한 출발 뭐 이러한 기사들이 있는데, 저는 어쨌건 방송국에서 일을 해봤기 때문에 시청률에 관련된 약간의 기본적인 지식은 있으니까, 그래서 요즘 안 그래도 공중파들이 시청률이 낮은데 0.8%가 어느 정도일까 하고 살펴봤는데, 와, 진짜 요즘 공중파의 시청률이 말도 안 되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공중파뿐만 아니라 TV 매체.
정말 시청률 잘 나온 거 top 5, 6를 뽑았는데 그게 5, 6가 한 1%대더라고요. 그리고 뮤직뱅크가 0.4%고, 그러니까 0.8% 자체가 시청률적인 면으로만 바라봤을 때는 뭐 엄청 나빴던 것 같진 않다. 근데 이게 이제 얼마나 이런 OTT 컨텐츠로 이제 재가공이 돼가지고 뭐 노출이 될 건지에 관련해 가지고는 이제 좀 더 그게 궁금증이긴 한데, 뭐 어쨌건 시장에서는 이러한 기대감에 관련된 기사, 그리고 결과치에 관련된 이런 좀 가격적인 그런 내용, 그리고 시청률만 바라봤을 때는 뭐 엄청 좋지도 않지만 엄청 나쁘지도 않았다라는 정도로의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컬렉터들의 반응은 어땠나라고 살펴보면 우선 두 가지였던 것 같아요. 이제 뭐 시장에 기사를 쓴 작가님들하고 비슷한 반응인데, 첫 번째는 선방했다. 선방했다, 괜찮았다. 그러니까 왜냐면 이분들은 애초에 미술시장에 관심이 있던 분들이다 보니까 솔직히 기대도 기대지만 우려도 되게 많으셨을 거거든요. 뭐 이 미술시장을 대중들이 어떤 식으로 바라보는지에 대한 걱정 반 기대만이 있을 수 있는데 그냥 재미 자체로는 나쁘지 않았다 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분들도 많고, 다음 화도 지켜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제 주변에는 꽤 많았어요. 이게 거의 대다수가 이랬는데, 이제 우려 섞인 얘기도 분명 존재했습니다. 뭐냐면은 이제 아무래도 이런, 근데 뭐 그분들의 마음은 이해가 가는데 솔직히 저는 공감은 못합니다. 뭐냐면 이런 거예요. 너무 미술적인 얘기가 부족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작가님들의 내용에 서사적인 부분에만 너무 포커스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작가님이 힘들게 살았는데 어떻게 했고 그래서 이 작품이 완판이 됐고 이러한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예를 들어 이 작품을 그릴 때 어떤 기법을 활용하고 이 작품에 대한 뭐 미술사는 어쩌고 뭐 이런 내용들이 거의 없었다라는 거죠. 근데 저는 너무 이해가 돼요. 왜? 일반 사람들은 그게 궁금한 게 아니거든요. 그냥 이 작품에 관련된 히스토리, 그리고 그려진 완성된 작품의 이런 완성된 느낌, 이런 걸 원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같은 거예요. 우리가 어디 음식점, 맛있는 음식점에 간다고 했을 때 우리가 맛있는 음식이 나오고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와 맛있다, 또 오고 싶다라는 느낌을 넣는 게 방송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제 만약에 요리를 전공하는 사람들은 그럴 거 아니에요? 이거를 만들 때 예를 들어 이게 뭐 생선 요리다라고 하면 이 생선이 어느 바다에서 잡아왔고 얼마나 싱싱하고 이거를 튀길 때는 이러한 아주 정밀한 기법을 이용해서 튀겼기 때문에 이러한 요리가 나오고 뭐 이러한 얘기를 원하는 거를 원하실 것 같은데, 사실 그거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다루기에는 좀 무겁지 않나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저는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예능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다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분들이 또 왜 그거를 우려하는지도 또 이해가 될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 너무 가벼운 마음으로 볼 수 있는, 너무 이 시장을 가볍게만 바라볼 수 있는 사람들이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저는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거는 말 그대로 예능이니까 너무 제가 반대 의사를 하는 분들에 대한 의견을 배척하는 것처럼 비춰질 수 있는데 사실 그게 맞아요. 왜냐하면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시선이던 얕은 지식이던 높은 지식이던 사람들이 많이 유입을 돼서 관심을 가지고 거기서 이제 씬에서 바라보는 사람의 배수가 늘어나야 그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면 아, 이게 더 잘못됐던 거구나 라고 느껴질 수 있으니까. 뭐 저 의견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우려된 시선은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이사라 작가님의 가격이 2천만 원으로 비딩이 됐잖아요. 근데 씬에선 알잖아요. 지금 이 가격이 온전한 가격이 아니라는 거를. 그래서 어떻게 저게 2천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었지라고 하는 거에 대한 의구심? 그런 의구심에 관련해 가지고는 애초에 다녀오신 분들부터가 약간의 있기도 했고, 그다음에 실제로 2천만 원이 넘는 작품으로 비딩이 되었고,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관련된 건 앞으로 2회, 3회, 4회 정도 이제 지나다 보면은 조금 더 풀리거나 강화되거나 하겠죠. 이 부분은 아마 제작진분들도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되는 포인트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게 사실 자격 요건이 그냥 말 그대로 컬렉터였잖아요. 그죠? 근데 컬렉터라고 하는 거는 뭐 저 컬렉터입니다 하고 국가공인 자격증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뭐 갤러리 관계자도 컬렉터일 수도 있고, 그다음에 출연한 작가님의 지인, 출연한 작가님의 뭐 에이전시, 뭐 아니면은 정말 서포터, 뭐 누구든 될 수가 있잖아요. 그분들이 정말 컬렉터로서 이 작품을 가져가는 거면은 전혀 문제가 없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뭔가 이게 작가님하고 혹시나 의도가 돼서 작품 가격을 올리려고 하는 행동이 있지 않았나라고 하는 외부의 의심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어떤 식으로든 해결을 할 수 있는 포인트가 저도 분명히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뭐 앞으로 더 방송이 진행됨에 따라서 아마 개선되어야 될 부분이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요. 뭐 어쨌건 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노아트 노머니 1화 자체를 방송을 너무 재밌게 봤고 저는 두 번 봤어요. 근데 전 사실 이런 미술 쪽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니까 방송을 두 번 본 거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나아갈지는 모르긴 하겠지만 이 방송이 계기가 돼서 쇼미더머니처럼 약간 이런 힙합 씬이 핫해진 것처럼 이 collecting scene도 조금 더 대중들에게 많이 핫해질 수 있는 씬이 됐으면 좋겠는 마음이 있습니다. 어쨌건 전 다음 주에 2화에 아마 리액션 샷이 조금 나올 수 있겠죠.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러니까 2화 때 저 나오면은 그냥 나왔네 라고 그냥 아는 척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럼 다음 영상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